그럼 지독하게도 더웠던 올여름을 지나온 서정걸 씨의 생강은 어떨까요?
다른 집은 안 됐다 하는데 우리 거만 이것만 잘 됐습니다.
작년보다 좀 잘 되셨다고.
네네. 예, 그만큼 뭐 정성을 좀 쏟았죠. 남보다 새벽 세 시 되어 물 주는데. <laughs> 새벽 아주 이제 분사호스로 물을 이제 십오 분 딱딱 두 줄고 딱 주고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맞아야 그래도 물, 생강은 물을 또 좋아하기도 하고 싫어하기도 하기 때문에 너무 또 과도하게 사람이 과식을 많이 하면 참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조금 조금 자주 이제 준 보람은 있네요.
지표면의 온도가 사십이 도까지 올라갔던 지난 여름. 밭에 더운 열기를 식혀주기 위해 차광막도 설치해주고 이런 정성 덕분에 이 밭의 생강들은 알이 굵고 튼실하게 자랄 수 있었던 겁니다.